안녕하세요. 마음품질연구소 원조입니다. 중생은 잡다한 생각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끝없이 일어났다 사라지는 중생의 생각을 번뇌라고 하죠. 이러한 번뇌는 단순한 생각에서 멈추지 않고 우울, 근심, 불안, 걱정으로 이어져 삶 전체를 힘들게 만듭니다. 번뇌가 많을수록 마음은 괴롭고 불안과 걱정으로 인해 몸까지 상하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번뇌를 끊고 싶어 하지만 잘 끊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억지로 없애려고 할수록 번뇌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더 일어나죠. 그렇다면 방법이 없을까요? 번뇌를 줄이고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사행관이라고 하며 네 가지 실천법을 통해서 번뇌를 줄이는 길을 제시합니다. 첫째, 보원행은 현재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현상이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내가 지은 행위의 결과라는 것을 자각하고 선행을 실천하는 것이죠. 현재 내가 겪고 있는 부족함이나 고통이 남 탓이 아니라 나의 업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전생에 인색하거나 돈으로 남을 무시했다면 현생에서는 돈이 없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곁에 살게 되는 거죠. 현재 상황은 내가 지은 업의 결과입니다. 그런데도 나의 잘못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계속 남 탓을 하거나 환경을 원망하면 번뇌는 끝없이 일어나죠. 반대로 이 원리를 바르게 이해하게 되면 남을 원망할 수도 없고 상황을 탓할 수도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했던 일을 그대로 받는 건데 누구를 탓하겠어요. 이런 자각이 있다면 지금의 힘든 상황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복을 짓기 위해서 더 노력하게 될 겁니다. 이러한 이치를 깨닫게 되면 현재의 환경으로 인한 번뇌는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둘째, 수연행은 주어지는 인연에 따라 물처럼 자연스럽게 흐르듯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오는 사람 막지 않고 가는 사람 잡지 말라는 말이 있죠. 억지로 인연을 붙들거나 밀어내려고 하지 않는 것이죠. 살다 보면 미운 사람도 만나고 싫은 사람도 만나고 불편한 관계도 생깁니다. 피하고 싶지만 피할 수 없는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들을 억지로 피하거나 싫다고 감정을 계속 드러내면 관계는 더 나빠집니다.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흐르는 물처럼 유연하게 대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을 만나는 자체가 괴롭죠. 괴롭지만 내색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하고 잘 해주려고 노력하다 보면 싫어하는 사람도 미워하는 사람도 그 감정이 점점 사라지게 되죠. 그 사람이 내가 잘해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하지 말고 그냥 잘해주다 보면 미워하는 사람도 언젠가는 인연이 다 돼서 헤어지게 됩니다. 관계가 좋아지지 않아도 인연이 다 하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관계를 좋게 만들려고 노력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인연이 계속 이어지게 만들지 말라는 것이죠. 미운 사람을 계속 미워하게 되면 그 인연은 더 얽히고 더 질겨집니다. 인연으로 만나고 인연으로 헤어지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죠. 흐르는 물이 어디에도 걸림없이 흘러가듯 오는 인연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가는 인연은 자연스럽게 보내주는 겁니다. 좋은 사람도 어렵지만 싫어하는 사람은 더 어렵죠. 이러한 이치를 깨닫게 되면 많은 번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무소구행은 어떠한 대상도 구하려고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이나 분수에 맞지 않게 많은 것을 바라고 욕심을 내죠. 무엇을 하든 적게 노력하고 많이 얻으려고 합니다. 구함에 있어서 대가를 많이 바라죠. 노력보다 많이 얻으려는 것을 욕심이라고 합니다. 세상은 원한다고 다 주지 않고 원하는 만큼 다 주지 않죠. 가족에게 바라고 친지에게 바라고 회사 동료들에게 바라지만 원하는 만큼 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문제는 원하는 만큼 오지 않거나 내가 해준 만큼 오지 않았을 때 원망이 생깁니다. 원망과 미움이라는 번뇌가 생기죠.
무소구행은 목표는 높이 세우는데 욕심을 내거나 대가를 바라면서 하지 말라는 것이죠. 자기 역할을 정직하게 하고 열심히 하고 다른 사람을 이익되게 하다 보면 재물이나 명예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합니다. 인과응보의 법칙이죠. 자연스럽게 오는 대가는 번뇌가 없지만 억지로 얻으려는 대가는 번뇌를 일으킵니다. 이러한 이치를 깨달으면 많은 번뇌가 사라지게 됩니다. 네 번째가 칭법행인데, 칭법행은 법을 따르는 삶을 말합니다. 여기서 법은 단순히 국가의 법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지켜야 할 윤리와 도덕을 모두 포함합니다. 한번 거짓말을 하면 또 거짓말을 해야죠. 거짓말을 해야 하는 번뇌를 일으킵니다. 남을 욕하고 남을 비난하고 양심에 찔리는 짓을 하면 계속 번뇌가 생깁니다. 마음이 편하지 않죠. 이처럼 법이나 양심을 어기는 삶은 번뇌의 근원이 됩니다. 칭법행은 이런 원리를 잘 알아서 법의 어긋남이 없이 순응하며 사는 삶을 말합니다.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번뇌는 일어납니다. 그러나 아무리 애써도 끊어지지 않죠. 사연간의 이치를 이해하고 실천하면 마음속에 쌓인 번뇌는 하나 둘 사라지게 됩니다. 억지로 끊으려고 애쓰기보다는 이치를 알고 흐름에 맡기고 바르게 살다 보면 점점 번뇌에서 벗어나는 길이 됩니다. 괴로운 생각이 많을수록 삶은 무거워지죠. 하지만 이 네 가지 수행을 통해서 우리는 마음을 다스리고 훨씬 가볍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